2022 고3 3월 모의고사 수학 22번입니다. 공통과목 킬러 문항이에요. 같이 한번 볼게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fx가 있고요. 그 다음에 gx는 최고차 계수가 1이고 상수항이 0이래요. 그런 3차함수 gx가 있고, 자, 양의 상수 a는 양수다. 그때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모든 x에 관해서 이런 식을 만족하고, 그 다음에 나 조건은 g의 fx가 0이 되는 그 실근의 개수가 4개이다. 자, 이때 이제 integral 마이너스 2a부터 2a까지 fx dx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 보시면은 얘가 가에서 절대값이 있으니까 좀 불편하죠? 그러니까 얘를 어떤 hx라고 이렇게 놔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구간이 같으면 0이 되니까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쓰이든 안 쓰이든 우리가 써보는 거죠. 그리고 기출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x에다 2a를 넣으면 h2a라는 게 일단 0이란 걸 알았고, 그 다음 얘를 미분하게 되면, 자, 미분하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t에다가 적분 변수가 t죠. 그러니까 t에다 x를 넣으면 됩니다. A-x, 그 다음에 fx다. 자, 이렇게 설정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기본적으로 주어진 거고, 가안 보니까 이 hx가 h'의 도함수가 존재하죠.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니까 우리가 얘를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겠네. 아, hx는 얘가 x의 절대값 gx인데, 이 절대값 gx인데 얘가 미분이 가능하다. 미분이 가능하다. 도함수가 존재하니까, 맞죠? 적분했기 때문에 사실 미분이 가능한 거고, 그러면 이제 hx가 이렇게 미분이 가능해? 근데 gx는 기본적으로 x를, 상수항이 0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x를 근으로 갖고 있어. 근데 요 앞에 x가 있잖아요. 여기 앞에. 맞죠? 요 앞에 x가 있기 때문에 gx를 설정할 수 있는데 gx는 x를 근으로 갖고 있어야 얘가 절대값이 빠져나오면서 이중근이 돼야 됩니다. 맞죠? 될 거고. 그 다음에 1번에서 보니까 h2a가 0이었어요. 맞죠? 구간이 같아서 x에다 2a를 넣은 거죠. 그때 0이 되는 건데, 그럼 h가 2a를 넣었을 때 얘는 a가 양수이기 때문에 0이 될 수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0이 돼야 돼. 아, 그러니까 x-2a를 근으로 갖고 있을 건데 우리가 절대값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그게 이중근을 돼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맞죠? 그래야 절대값 씌워도 뒤집어 올라가면서 미분이 가능할 겁니다. 이런 뾰족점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이렇게 만약에 됐을 때 뒤집어 올라가면 이런 첨점이 생기게 되는데, 이러면 미분이 불가능한 거잖아. 아, 이런 점이 아니고 튕겨야 되겠다. 그래서 이중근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gx를 일단 설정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설정이 됐으니까 fx를 좀 구해야 우리가 목적성, 맞지? 정적분값을 구해야 되니까 fx를 구해야 돼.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절대값이 요거를 한번 그려보면 g를 한번 그려볼게요. 0에서 2a, a가 양수니까 2a는 양수값을 갖고 오고 a가 0입니다. 그러면 이게 0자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절대값이 0보다 같거나 클 때 요 범위죠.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 이 범위로 나눠서 이 hx를 설정해 볼게요. G를 일단 g라는 게 x의 x-2a의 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고 얘를 이렇게 설정하자. X가 0보다 같거나 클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로 이렇게 나눠서 그냥 나옵니다. 그냥 나오니까 x제곱에 x-2a의 제곱이다. 자, 이렇게 설정이 되고 x가 0보다 작으면 이게 뒤집어 올라간 거죠. 마이너스가 붙여서 나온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맞죠? 이걸 넣었는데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 거야. x-2a의 제곱이다. 이렇게 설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fx를 구하려고 했더니 우리가 보니까 얘를 미분해야 돼요. 그럼 여기에 fx가 존재하게 되잖아. 맞죠? 그래서 얘를 미분합니다. 자, h'x 얘를 미분해보자. 자, 구간으로 나눠서 미분하면 되는데 얘를 미분해보면 2x죠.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쓰고 앞에 거 쓰고 x제곱에 뒤에 거 미분하면 2에 x-2a가 될 거예요. 속미분하면 1이지. 그러면 이제 공통이 있으니까 2x 그 다음에 x-2a로 이렇게 묶을게요. 묶어보면 여기는 x-2a가 남고 2x 여기는 이쪽 x가 남네요. 맞죠? 그러면 얘가 2로 묶이니까 얘를 써보면 4에 맞죠? 2로 묶은 거예요. 그러면은 x, x-2a, 그 다음에 x-a다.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얘가 요게 2x 빼기 2a니까 2를 끄집어내서 4가 된 거고 x 그대로 있고 맞죠? x 빼기 2a 있고 x-a가 된 거죠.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된 거야. 이게 x가 0보다 클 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니까 마이너스 2x 여기다 이렇게 마이너스 요거 이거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쓰고 그 다음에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하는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또 생기는 거죠. 맞죠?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맞죠? 여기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쓰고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한 거죠. 맞죠? 그래서 이제 얘 공통으로 마이너스 2x x 빼기 2a를 마이너스 2x x 빼기 2a를 그럼 얘 남고 마이너스 2x니까 플러스 x 돼서 2 남고, 맞죠? 그럼 얘는 2를 끄집어내면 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4에 이거 2 끄집어낸 거니까 x에 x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다. 자, x가 0보다 작다. 자, 이렇게 설정이 될 거예요. 자, 미분을 한 겁니다. 순수하게. 자, 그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려는 거는 fx니까 fx는 지금 a-x로 되어 있으니까 a-x에 맞죠? 끄집어낼 수 있는 게 있네. 그러니까 fx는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fx는 x가 0보다 클 때는 얘가 지워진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되죠. 얘가 a 빼기 x로 얘를 나눴다 하면 남은 거 마이너스 4에 x에 x 마이너스 2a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땐 얘도 a 빼기 x니까 빠져나가면 마이너스 생겨서 플러스 되고요. x, x 마이너스 2a다. 자, 이렇게 fx를 구할 수 있었어요. 맞죠? 자, 여기까지는 구했고, 지금 요거는 일단 내비둡시다. 그리고 어차피 fx는 연속이니까 뭐 여기 등호를 뭐 아무데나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등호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나 조건에서 보면 g의 fx가 0이 되는 게 실근계수가 4개라고? 그러면 g가 0이 되는 값이 존재하는데 그게 0하고 2a잖아. 이게 g 그래프니까 0하고 2a. 그러니까 요 녀석은 fx가 0하고 2a 때 그 교점 개수가 4개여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fx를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쪽 부분 지우고. 자, 그려봅시다. 얘를 그려보니까 어차피 얘가 음수개형이고 0하고 2a. 아, 그러면 0하고 2a. 자, 이렇게 여기가 2a가 되고 여기가 0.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 이게 쭉 내려가는 거겠죠? fx가. 그 다음에 얘는 양수개형이죠. 0하고 2a인데 음수만 그려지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2차 함수인데 한쪽 축만 그려지는 이런 함수가 f예요. 이게 fx야. 그때 fx가 0이 되는 게 보시면 이렇게 이게 x축이니까 0이 되는 거고 이게 x축이니까 교점 개수가 2개 나옵니다. 그 다음에 2a는 a가 양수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2개 나와 이미. 맞죠? 교점 개수가. 그럼 여기에서도 2개를 나와야 전체 개수가 4개가 되겠죠. 맞죠? 문제에서 4개라고 했으니까. 맞지? 4개라고 했으니까. 아, 그래서 2a가 딱 어디 있게 했어요? 딱 정해진 게. 아, 요때. 맞죠? 딱 이 대칭축. 여기가 이제 대칭이니까 여기가 a가 될 건데, 그때 그 y 값이 2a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여기다 a를 넣으면, 여기다 a를 넣어보면, 여기다 a 넣으면 마이너스 4a. 맞죠? 여기다 a 넣으면 곱하기 마이너스 a. 걔가 2a가 되고, a는 양수, 이거, 잠깐만. 이게 2a니까, 얘가 곱하면 4a 제곱이 2a가 되고, a 약분되면 a가 양수니까 약분이 가능하고, a는 2분의 1이 나오네요. 맞죠? 아, a 값이 나왔습니다. 아, a 값이 여기다 쓸게. A 값은 2분의 1 이렇게 구했고요. 그러면 이게 fx가 a가 2분의 1 나왔으니까 보시면 2분의 1 넣으면 여기가 1이에요.
여기가 1, 뭐 이렇게 했을까? 여기가 0, 뭐 이렇게 될 거야. 구하고자 하는 거를 이제 여기다 써보니까 integral 2분의 1 넣으면 마이너스 1부터 2분의 1 넣으면 1까지 fx dx 이 정적분값을 구하는 거고, 자, 마이너스 1은 여기 있겠죠? 마이너스 1은 여기 있을 건데, 요 부분하고 0부터 1까지 여기에 정적분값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요거죠, 요거. 이거 2분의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니까 4의 x에 x 마이너스 1에 dx 하시면 되고, 더하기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는 둘러싸여 있는 거네. 맞죠? 그 넓이 공식을 쓰면 될 것 같아요. 6분의 최고차 계수가 4입니다. 맞죠? 절대값이니까. 그 다음에 1 빼기 0에 1 빼기 0에 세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이거 계산해보자. 얘는 4의 x제곱 빼기 x가 돼서 정적분하면 4를 끄집어내고 3분의 1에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에 x제곱 거기에 0하고 마이너스 1이고 얘는 6분의 4니까 3분의 2네요. <clears throat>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0, 0 넣으면 요 부분 지울게요. 여기다 계산하자. 이제 0을 넣어보면 0이고 마이너스 1 넣어보면 4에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맞죠? 근데 플러스 돼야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이게 되나요? 맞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3분의 2다. 계산하면 6분의 몇이에요? 5니까 20이 되고 3분의 2가 되고 얘는 3분의 10이죠. 맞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거는 3분의 12가 되고 구하는 답은 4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체크.